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 안녕.
현장 여기 안쪽 지금 보고 계시는 좌우측에 우리 임야, 그리고 안쪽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우리 땅에 지금 임야 속에 가로지르고 있는 어, 임도길입니다. 요 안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평지 구간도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평당 삼천 원대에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싸고 좋은 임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싸고 좋은 임야 기준에 조금은 부합되는 그런 임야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저는 여기 임야 초입 부분 어, 차량을 가지고 올라와서 차량을 주차를 하고 안쪽까지 차량 가지고 올라오시면 회차하는 구간은 충분히 있습니다. 올라와서 어, 첫 번째 길목 구간, 아랫단의 도로 구간의 임야도 우리 임야고요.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임야 끝까지, 도로 끝나는 지점까지 걸어 올라가시면 거기서 또 꺾여서 우측으로 돌아 올라가는 임야 임도길이 있습니다. 그 임도길 끝나는 데까지, 그러니까 길목이 단으로 따지면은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가 우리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임야 속 안에 어, 길이 지금 어, 삼 단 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고 판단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소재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 배방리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 현재 지금 용도상 지금 농림지역인데 어, 초입 부분에 올라오는 앞쪽 구간, 그리고 제가 지적도 설명을 후반부 영상에 드릴 게지만 어, 초입 부분에 올라오는 길목 쪽에 지금 첫 번째 단 구간이죠. 첫 번째 도로 구간이 그 일대는 전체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관리지역이고, 어, 위쪽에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지금 어, 여기 해당되는 부분은 농림지역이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면 좋을 듯하고, 어, 후반부 지적도 설명 보시면서 어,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듯하고, 현재 지금 산림청 기준으로는 표고는 삼백 미터로 나와 있지만 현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쪽에 메인도로 기점으로 해서 우리 산을 바라봤을 때는 백 미터가 채 안 되는 표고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경사도 이십오 도, 그리고 마사질 양토로 이루어져 있고 주종은 소나무인데 가보시면은 참나무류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여러가지 나무의 수종 자체가 어, 섞여 있는 부분을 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우리 임야를 둘러싸고 있는 어, 좌우측 뒤편 임야들이 전체가 다 국유림입니다. 아, 국유림에 둘러싸이는 임야를 찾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어, 거기에 또 부합하는 삼천 원대 임야 매물 중에는 상당히 현황이 좋은 임야 중에 하나라고 어, 판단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총평수 이만 삼천사십 평, 이만 삼천사십 평에 평당 삼천오백 원 하면은 팔천만 원이 조금 넘는 매매금이라고 판단하시면 어, 좋을 듯하고, 어, 이 지주분께서는 거의 한 이십 년 전 가까이 어, 그 당시에 매입한 어, 매물 중에 하나이고, 최근에 지금 거리상 임야 관리가 안 되다 보니 어, 매매를 의뢰하신 부분입니다. 어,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라고 하는데, 어, 그 당시 매입 가격에 준하는 지금, 어, 매매 금액이라서, 어, 그렇게 지금, 어, 수익을 보고 파는 부분이 아니라서 이 임야를 매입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어, 메리트 있는 임야, 어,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에 지금 올라가는 길목 저 끝단까지가 우리 임야의, 어, 도로 부분은 마지막 임도길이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둘러보고 중간까지 둘러보고, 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길목 중에, 어, 영상을 지금 전체적으로 임야 수종, 수종을 쭉 보는데 잡목들도 상당히 많고 참나무류도 많고 중간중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나무류도 상당히 많이, 어, 지금 분포가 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좌우측에 보시면은 버섯 종류들이 상당히 많이 자생을 하고 있는데, 길목 좌우측에 보시면 이런 버섯들이, 어, 곳곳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 버섯 종류에 관련된 부분은, 어, 잘 문외한이라서 이게 어떤 버섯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한번 만져보기도 했고, 어, 뭐 독버섯일 수도 있는데 제가 어떤 버섯 종류인지는 잘 몰라서, 어, 이렇게 현장 가보시면은 이렇게 하얗게 생긴 버섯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 내려가는 길목 쪽에, 어, 마을 초입 쪽에 올라가는 거기 구거국유지를 접하고 있는 그쪽 부분에 지금 준보전 산지 면적도 상당히 많이 지금 분포가 되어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평당 삼천 원대에 이렇게 현황이 좋은 임야가 찾기를 상당히 힘든데 그 부분을 좀 눈여겨볼 만한, 어, 물건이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드론 촬영 보시면은 현장 부분에 지금 대략적으로 제가 손으로 그린 그림의 모양이고요. 좌우측 뒤편에서 전체가 국유림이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장 내에 지금 꺾여 올라가는 임도길인데 어, 이 부분의 임도길의 모양이 마-, 맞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여기가 지금 보전관리지역, 관리지역인 어, 용도로 이루어진 부분이 우리 땅 면적의 한, 한 사분의 일가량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보전관리지역의 앞쪽 부분에 지금 면적을 차지한다는 점, 이 점이 또 하나 이점 중에 하나이고, 어, 현장 부분이 지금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은 평당 삼천 원대의 임야를 어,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현장 현황이 상당히 좋은 임야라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임야 중에 하나이고요. 더군다나 전체 주변에 국유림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아, 국유림 면적 같은 경우는 후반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삼십만 평 이상 국유림으로 둘러싸여 있는 어, 그런 임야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현장 찾아가는 길은 지금 해당 내비게이션 해당 지번 검색하시면은 여기 우측편에 배방리 마을로 진입하는 버스길 구간이 있습니다. 어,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폭은, 어, 차가 교행이 가능할 정도로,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시-, 한 팔 미터 이상 정도 되는 정도의 폭으로 보이는데, 이 길 따라 그냥 쭉 진입하시면은, 어, 우측에 임도길 올라가는, 어, 길목까지 현장까지 충분히 안내를 하니까 해당 지번 검색해서 가시면은, 어, 찾기가 상당히 수월합니다. 유선상으로 해당 지번 물어보시면은 제가, 어, 해당 지번 알려드릴 거고, 어, 임장하시기 전에는 이 영상을, 어, 몇 번씩 조금 영상을 확인하시고 임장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 배방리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평수는 이만 삼천사십 평, 칠만 육천백육십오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평당 삼천오백 원, 어, 삼천오백 원에 나와 있는 임야 매매 물건이고, 매매 금액은 총 다 하면 팔천육십만 사천육십사만 원입니다. 어, 팔천육십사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지금 임업 후계자 교육이나 임업, 어, 경영체 등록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눈여겨볼 만한 물건 중에 하나이고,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지금 올라가는 임도길이 보이는데, 임도길 따라, 어, 초입 구간은 조금은 지금 좌우측에 풀들이 자라 있어서, 어, 좁은, 어, 면은 있지만 올라가 보시면은 도로폭은 조금 더, 어, 넓게, 어, 뻗쳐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임장하실 때는 차량 가지고 올라가셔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올라가셔서 어, 돌려서 내려올 수 있는 회차 구간도 충분히 있으니까, 어, 차량 가지고 임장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아니면은 차량 손상에 대한 부분에 염려가 있으시면은 좀 전에 보신 초입 부분에 차량을 주차를 하시고, 어, 임장하시면서 등산 한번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꺾인 부분까지 쭉 진입하시면은 어, 좋을 듯 합니다. 여기 꺾이는 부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라가 보시면 여기 지금 코너 꺾입니다. 이 꺾이는 구간에 이쪽에 지금 꺾이자마자부터가 우리 땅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작점의 기준은 어, 정면에 지금 어, 드론 영상 보셨다시피 바라봤을 때 왼쪽 구간의 시작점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지금 이 길이 지금 우리 임도길이 어, S자 형식으로 저 위쪽 능선까지 쭉 이어져 있는 어, 그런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임야에 속해 있는 S가, S자는 한 세 갈래 단위로 지금 어, 임도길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판단하시면은 어, 좋을 듯 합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평지 구간도 상당히 어, 완만한 구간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 중간에 이렇게 비포장 구간도 있고, 비포장 구간이 끝나면은 또 포장 구간도 쭉 이어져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듯하고, 첫째, 첫째 단의 임도길에 지금 우측 아래쪽에 보시면 이쪽 같은 경우는 어, 경사가 어, 완만하진 않습니다. 위쪽에 올라가서 중간 정도의 임도길에 보시면은 우리 땅의 어, 좌측, 우측 다 어, 평지 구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거기에다가 어, 관리사동 하나 넣고 어, 임업을 경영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종이라든지 임산물, 아, 그런 쪽에 계획하시는 부분의 임산물을 충분히 어, 식재가 가능할 정도로 어, 현황 자체가 아주 좋은 뛰어난 임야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 총평수 이만 삼천사십 평에 평당 삼천오백 원에 총 매매금액 팔천육십사만 원에 나와 있는 오늘의 안동시 길안면 배방리 소재에 위치한 임야 매매물건입니다. 그리고 어, 후반부 뭐 지적도 설명도 드리겠지만 보전관리지역이 우측에 약 한 제 우리 임야의 한 사분의 일가량, 사분의 일가량 초입 부분에 쭉 거기에 지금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어, 평당 삼천 원대 대비해서는 상당히 이점이 많은 어, 그런 임야라고 어, 판단하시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리적 위치 같은 경우는 해당 매물은 현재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데, 아이씨 기준으로 하면은 동안동 아이씨 그리고 청송 아이씨 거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씨 기준으로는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하면은 해당 매물까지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고, 어, 지금 아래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동안동 아이씨 기점으로 오시면 되고, 위쪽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동안동 아이씨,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덕고속도로, 어, 상주 영덕고속도로 기점으로 해서 영덕 가는 방향으로 동안동 아이씨를 어, 내려가지고 국도 뒤쪽으로 내려오는 길목이 국도로 해서 현장까지 접근하시면은 아주 좋을 듯 합니다. 현재 지적도상에 보시면은 해당 매물 같은 경우는 현재 이런 모양으로 반듯한 네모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어, 차량 진입 가능한 어, 임도길이 있습니다. 임도길이 두 갈래 가로질러서 어, 꺾여 올라가는 부분에 두 개의 이제 임도길이 가로지르고 있고, 어, 중요한 부분이 여기 지금 임야 반대쪽에 임야, 이 전체 지금 우리 임야를 둘러싸고 있는 임야 같은 경우는 전체가 국유림입니다. 아, 국유림. 요 초입 부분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길목 자체가 국유림이고, 어, 또 하나 지금 면적 같은 경우는 칠만 육천백육십오 제곱미터인데, 어, 평수로 환산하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만 삼천사십 평입니다. 이만 삼천사십 평이고 용도는 농림지역, 현재 자연림 상태이고, 어, 도로 전면은 세로불이라고 해서 현재 이 도로, 어, 전면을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 중요한 부분이 여기 아래쪽에 지금 초입 부분에, 어, 아래쪽 마을에요. 도로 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도로 여기 보시면은 요게 지금 국유지입니다. 어, 국유지, 국유지 구건데, 어, 여기 보신 것처럼 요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쭉 이어져 있고 국유지 여기 보시면 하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우리 땅이 요렇게 지금 접하고 있는 형태를 띠고 있고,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가시면 제가 영상 촬영한 부분에 여기 임도길, 상당히 잘 된 임도길 형상을 띠고 있고, 어, 수종 자체가 상당히 지금, 어, 많은 수종을 지금 여러 수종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 안쪽에 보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갈래길 사이에 여기 보이는 이쪽 부분이 어, 평지 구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면 차량을 주차를 할 수 있는 구간도 있고 회차할 수 있는 구간도 있고, 어, 여러모로 평당 삼천오백 원에 삼천 원대에 아주 뛰어난, 어, 지금 임야 매매 물건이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는 게, 어, 좋을 듯 합니다. 여기는 필지별 산림 분석에 대한 산림청 정보를 보고 계시고, 보신 것처럼 대표 수종 같은 경우는 상수리나무, 그리고 잎갈나무, 그리고 표고는 삼백 미터 되어 있는데 현장 가보시면은 아주 잦은, 어, 낮은 동산 형태를 띠고 있고, 제가 본 이 도로면에서 본 표고 같은 경우는 백 미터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방향 같은 경우는 지금 북서 방향, 그리고 이쪽이 남향이고요. 어, 이쪽이 북입니다. 그리고 경사도 이십오 도, 그리고 주종 같은 경우에 지금 소나무 수종으로 되어 있는데, 어, 상당히 버섯류가 상당히 자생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수확 벌채 가능한 걸로 나와 있지만 지금 반출은 금지되어 있다는 점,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평당 삼천오백 원에, 어, 이 임야, 그리고 이만 평이 넘는 임야고, 어, 전체 모두 금액이 팔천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인데, 어, 임업 후계자 지금 교육 받으신 분들이나 보조교육 받으신 분들, 아니면 정책자금 지원을 신청해 놓은 분, 분들, 그런 분들은 눈여겨볼 만한 물건 중에 하나이고요. 어, 삼천 원대 매물 중에는, 어, 현황 자체가 상당히 좋은 임야라고 판단하시고 보시는 게 아주 좋을 듯 합니다.